306번도 봐봐. 공식 계속 생각하면서. 자, 지금 우리가 공식이 x가 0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. 자, 그런데 지금 1로 가잖아. 1로 가는 거는 쓸데가 없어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 x-1을 t로 치환하면서 x가 1로 가니까 t는 어디로 가? 자, 0으로 가겠죠. 자, limit t가 0으로 가는데 얘가 5의 t제곱 마이너스 1. 여기는 x-1, x 플러스 1로 치환했다고 치면은 t 곱하기 얘를 여기다 2 더하고 2 더하면서, 그치? 2 더하고 t 플러스 x 플러스 1은 2 더하고 t 플러스 2가 되겠지. 얘는 t 플러스 2가 되는 거야, 이렇게. 맞죠? 자, 그래서 요렇게가 뭐냐고, 요렇게. 자, 요렇게가 이거라고, 이거. 그쵸? 자, 얘랑 요렇게 돼 있으면 둘이 똑같으면은 lna, 즉 얘는 ln 뭐가 되는 거야? 5가 되겠죠. 0 넣으면은 곱하기 2분의 1. 그쵸? 자, 답에 요렇게 써 있을 수 있고 여기까지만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혹시 이렇게 써 있을까봐. ln 5에 2분의 1 돼 있으면서 여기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까봐. 아마 이 정도만 써도 다 맞을 겁니다.